네, 안녕하세요. 토니볼 십일월 이십육일 느바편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다뤄볼 경기는 십일월 이십칠일 경기고, 어, 토니볼이 추수감사절 휴일로 네, 하루 쉬었습니다. 느바가, 느바가 경기가 없어갖고 이렇게 쉬었었었고, 음, 제가 이제 추수감사절 휴일 전에 예, 두 번 그냥 올킬하고 잘 나갔다가 예, 두 번은 별로 안 좋았습니다. 네, 안 좋았다가 이제 다시 또 정진해서, 어, 겸손하게 예, 다시 좀 마음을 먹고, 어, 이십칠일 네, 올랜도 대 시카고의 경기 먼저 살펴볼 거고요. 오늘 경기는 해당 사항은 없지만 앞으로, 어, 이제 요, 요 연휴 이후 경기부터는 back-to-back 지표를 좀 넣을 겁니다. 그래서 back-to-back이 치러지는 팀들은 조금은 예, 점수가 좀 깎이는 요 베이스를 좀 적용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경기 올랜도 시카고, 뉴욕 피닉스, 샌안토니오 보스턴, 골스, 그리고 레이커스 경기, 네, 이렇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우선 라인업을 좀 살펴볼 텐데요. 어, 우선은 네, 예, 첫 번째 경기, 네, 시카고의 이제 부셰비치가 네, 건강하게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올랜도가 지금 일, 이 옵션이 다 빠져요. 네, 콜 앤서니가 지금 일 옵션인데 toss-up 상태고, 예, 카터 윌리엄스, 네, 아, 아니구나. 아, 카터 주니어구나. 웬델 카터 주니어 제가 좀 헷갈렸습니다. 네, 웬델 카터 주니어는 나오네요. 이렇게 되면은 조금은 좀 점수는 좀 올라갈 것 같고, 제가 점수를 뺐거든요. 예. 자, 그리고 이제, 어, 뉴욕은 네, 미첼 로빈슨 지금 toss-up 상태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룰 경기가 네, 음, 제일런 브라운은 네, 지금 지티디 상태이고요. 알 호포드, 제이슨 테이텀, 어, 그리고 어, 아이고, 윌리엄스가 아웃됐네요. 네, 로버트 윌리엄스가 아웃돼 버려서 저것도 좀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제 밑에 경기 홈즈 반즈가 네, 이게 다 toss-up 상태예요. 만약에 둘 다 빠지면은 정말 네, <laughs> 세크라는 가드로만 <laughs> 승부를 해야 될 것 같고, 네, 르브론은 지금 네, 지티디 상태고, 여기는 뭐, 네, 앤서니 사이먼스 뭐 일, 이, 삼 옵션 안에는 못 들어가기 때문에 뭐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잠깐만 제가 숫자를 좀 정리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기인 어, 올랜도 대 시카고 경기입니다. 네, 지금 콜 앤서니가 일 옵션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 올랜도에서는 네, 콜 앤서니가 네, 지금 빠질 가능성이 좀 높은 상태고요. 자, 올랜도는 홈에서 네, 어떻게 유타를 잡았죠? 홈에서 뭐 다른 팀들한테는 다 지는 게 이상하지 않는데 네, 유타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카고는 원정길에서 네, 원정길에서 네, 이렇게 이 승을, 어, 삼 승을 거뒀네요. 자, 그리고 이제 전통적으로 두 팀이 맞대결을 펼쳤었을 때는 네, 올랜도가 삼 승 일 패로 조금 더 앞섭니다. 네. 그리고 지난 시즌도 보면은 올랜도가 더 성적이 안 좋았는데 시카고 상대로는 나쁘지 않았었었네요. 근데 이제 홈과 원정 구분된 경기력 보면은 차이가 조금 납니다. 네, 시카고 쪽으로 승리 사이드가 나오고요. 뭐 삼 점이라든지 야투율, 자유투율 기본적으로 경기력 차이가 좀 납니다. 아무리 올랜도 홈이래도 올랜도 경기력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맞대결, 맞대결을 좀 정리해보면은 어, 맞대결은 삼 승 일 패로 올랜도 앞섰었는데 보니까 득실 마진이 정말 근소하게 예, 시카고 사이드가 나옵니다. 그래서 시카고가 이에프에프라든지 전반적인 숫자들 시카고가 안 좋아도 네, 시카고 승리 쪽으로 나오고요. 네, 그리고 이제 홈과 원정 구분되지 않은 최근 다섯 경기만 쭉 보면은 올랜도는 지금 사 연패 중입니다. 사 연패 중이고요. 네, 시카고도 지금 이 연패 중이에요. 인디애나랑 아우, 휴스턴한테 이거를 지금 어떻게 당했는지 네, 어, 얼떨떨합니다. 네, 이 경기만 보면은. 그래서 네, 최근 다섯 경기는 뭐 올랜도나 시카고나 둘 다 승리할 수 없는 이런 상태다라고 나오는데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요 경기, 요 경기 토니볼 선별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좀 점수 차이가 좀 크게 납니다. 시카고 쪽으로 어, 확실히 좀, 음, 치우쳐져 있는 그런 결과가 좀 나오고요. 네, 요거는 시카고, 아이고, 시카고 플러스 칠 점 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마이너스 칠 점 오, 네, 마이너스 칠 점 오 시카고 마헨승, 네, 이렇게 보고요. 자, 이제 뉴욕 대 피닉스, 네, 뉴욕 대 피닉스. 왠지 그 저는 개인적으로 그 씨피쓰리가 뉴욕 닉스 유니폼을 입고 있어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뉴욕에서 뛰었었었나요? 네, 좀 순간 기억이 왔다 갔다 합니다. 자, 그리고 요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대 피닉스. 피닉스는 너무 잘 나가고 있고 뉴욕은 처음에 기대를 좀 많이 했는데 어, 기대만큼 못 나가고 있어요. 그래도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는 뉴욕이 지금, 어, 삼 승, 다섯 경기 중에 삼 승을 거뒀고요. 이 연승 중입니다. 그리고 뭐 피닉스는 볼 거 없습니다. 맞대결 살펴보면은 음, 와, 맞대결은 피닉스가 다 이겼습니다. 피닉스가, 어, 약간 좀, 어, 꼴등팀, 어, 되게 탱킹을 하는 그런 시즌에도 뉴욕을 상대로는 잘 싸웠었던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두 팀 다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는데 뭐 이에프에프 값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은 피닉스가 확실히 앞섭니다. 그런데 삼 점은 뉴욕이 좀 앞서고요. 앞, 음, 야투랑 자유투 이런 부분들은 네, 피닉스가 확실히 앞섭니다. 그리고 맞대결 보니깐요. 맞대결은 네, 피닉스가 압도적으로 백사십육 대 백십이로 압도적으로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고요. 피닉스만 승리한다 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홈과 원정 구분된 경, 구분되지 않은 최근 다섯 경기 정리를 해보면은 뉴욕은 좀 퐁당퐁당 가고 있네요. 뉴욕은 퐁당퐁당 가고 있고 뭐 피닉스는 다 이겼습니다. 뭐 요 부분 어, 그래도 뉴욕이 퐁당퐁당 가더라도 네, 뉴욕도 네, 승리를 거둘 수 있다라고 나오고 피닉스는 당연히 승리입니다. 그런데 이에프에프 마진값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차이가 좀 납니다. 자, 요 경기는 네, 티비에스 값이 십 점 정도 차이가 나는데 핸디를 삼 점 오밖에 안 줬어요. 네, 그래서 요거는 피닉스 마이너스 삼 점 오 핸디 승. 네, 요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샌안토니오랑 보스턴 경기를 다뤘는, 다루려고 하는데 아, 좀 경기를 잘못 선택한 것 같아요. 저는 로버트 윌리엄스가 빠지는 줄 알고 예, 이걸 덥석 물었는데 예, 그 정리를 숫자를 다시 정리하고 나니까 음, 조금은 좀 시시껄렁한 그런 답이 나왔습니다. 네, 잠시만요. 이거에 보스턴 일반승이 어, 예, 보스턴 일반승 일 점 사사네요. 그래도 제가 벌써 뭐 답을 얘기하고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자, 샌안토니오는 최근에 홈에서 네, 삼 연패를 당했습니다. 세크라같이 약간 약팀한테만 살짝 쪼아 먹었고, 보스턴도 원정길은 별로 좋지 않았어요. 최근 원정 다섯 경기 중에 두 번밖에 못 이겼고요. 자, 이거는 세난, 세난. 네, 보스턴 대 세난은 또 이 대 이로 되게 또 피 터지게 잘 싸웠습니다. 보니까요. 자, 그래서 요 최근 원정길, 어, 보스턴의 원정 그리고 샌안토니오의 홈 경기, 어, 정리를 해보면은 와, 샌안토니오가 훨씬 좋네요. 이에프에프라든지 보스, 이거는 샌안토니오가 좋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도 보스턴이 워낙에 난사질을 많이 했다 뭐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득점도 구십칠 점밖에 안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스턴이 이긴다. 네, 이렇게 나오네요. 샌안토니오는 네, 샌안토니오는 이에프에프가 이 정도면 이길 수도 있는 이에프에프인데 네, 지는 걸로 이렇게 나와버리고, 그리고 이제, 어, 두 팀 보면은요. 음, 네, 이것도 보면은 샌안토니오가 이에프에프가 더 높습니다. 그런데 보스턴 쪽에 승리 사이드가 나오고 보면은 두 팀이 되게 박터지게 싸웠네요. 어, 이거 엄청난 고득점 경기네요. <laughs> 네, 내일 보면 저기 이백사십칠 점 막 이렇게 나오는데 이백십사 점 오를 줬네요. 네, 언오바는 이백십사 점 오를 줬는데 아, 요거는 이따가 다시 한번 알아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 다섯 경기 샌안토니오는 어, 샌안토니오가 다 졌네요. 전 샌안토니오가 한 번 이긴 줄 알았는데 샌안토니오 깔끔하게 샌안토니오 깔끔하게 다 진 게 맞나요? 살펴보겠습니다. 네, 샌안토니오는 지금 네, 육 연패 중입니다. 네, 깔끔하게 샌안토니오는 다 지고 보스턴은 그래도 네, 삼 승을 꾸역꾸역 거뒀습니다. 그리고 브루클린한테 마지막에 털리고, 자, 그래서 최근 다섯 경기도 보면은 네, 브루, 아, 보스턴이 승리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네, 보스턴만 승리한다 이렇게 나오고, 아, 요거는 언오바가 더 재밌을 것 같네요.
네. 어, 저는 우선은 요거는 생각보다 접전으로 갔어요. 그래갖고 처음에는 이거 마헨을 했다가 로버트 윌리엄스가 들어와 있는 상태더라고요. 그래갖고 음, 아웃된 상태가 아니라서 로버트 윌리엄스 아니죠. 아, 제가 또 말씀을 잘못 드렸네요. 로버트 윌리엄스가 아웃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보스턴 점수가 까이면서 마헨을 못하게 된 거고, 네, 마헨이 안 될 것 같아서 보스턴 일반승만 찍었는데, 어, 두 팀 경기가 상당히 좀 고득점 스펙으로 가는 그런 양상들이 있, 있네요. 네, 요거는 내일 네, 요 부분을 한번 체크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골스랑 포틀랜드, 네, 골스랑 포틀랜드 약간 좀 성향이 좀 비슷한 팀이라서 되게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어, 그리고 이제 또 누가 더 로고샷과 딥쓰리의 예, 장인이냐, 뭐 이런 거를 또, 어, 가려, 가려 볼, 어, 가려보는 것도 재미가 있을 것 같고요. 음, 내일 한국어 중계를 무슨 경기를 해주죠? 아마 이 경기 하지 않을까요? 네. 잠시만요. 네, 내일 한국어 경기는 네, 이거랑 네, 밀워키 경기도 해주네요. 밀워키 경기도 해주고, 네, 골스랑 포틀랜드 약간 좀, 음, 그런 느낌입니다. 네, 서부 파이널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자, 어, 요 경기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골스랑 포틀랜드. 네, 골스는 최근에 홈에서 다 이겼습니다. 고, 홈, 홈 전, 홈, 홈에서 거의 다 이기고, 이게 포틀랜드가 모다센터에선 정말 잘해요. 네, 포트, 근데 원정만 갔다 하면은 이때 이 세크라한테도 이때 이 터져갖고 그냥 아주 복장이 터지는 줄 알았는데, 네, 원정만 가면은 진짜, 네, 영 맥을 못 추는 그런 팀이 돼버렸고, 맞대결은 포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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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스, 포틀, 포틀랜드가 사 승 일 패로 앞섭니다. 맞대결은요. 자, 그런데 자, 우선은 홈과 원정 구분된 경기력 보면은 골스는 백사십칠 이에프에프, 포틀랜드는 백이십삼 점이고, 어, 세부 스탯들을 보면은, 어, 그래도 삼 점이라든지 야투율 이런 부분들이 골스가 더 좋네요. 네, 그래서 골스만 승리한다라고 나오고, 네, 요 부분은 네, 포틀랜드가 네, 사 승 일 패로 확실히 앞섭니다. 네, 포틀랜드가 앞서는데, 음, 한 오 점 정도, 득실 마진은 오 점 정도가 나고, 포틀랜드가 네, 자유투도 잘 넣고 삼 점도 잘 넣습니다. 근데 이에프에프는 서로 비슷비슷합니다. 그리고 홈과 원정 구분되지 않은 경기 쭉 봐도 골스는 다 이겼습니다. 그리고 포틀랜드는 잘 이기다가, 아, 집 나가서 세크라한테 탈탈 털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두 팀 다 최근 다섯 경기는 승리한다라고 나오고, 이에프에프는 오히려 포틀랜드 쪽이 더 좀 더 좋습니다. 근데 내일 이 너키치가, 아, 너키치를 골스 쪽에서 어떻게 이거를, 어, 제어할까? 아, 이것도 조금은 좀 관건일 것 같기는 해요. 네. 자, 그러면은 요 경기 티비에스 값 오픈을 해보면은요.
구 점 오 대 육 점 오로 삼 점 차이가 나는데 핸디 조건은 마이너스 육 점 오를 줬어요. 네. 어, 그러면은 요걸 어떻게 가야 되지? 예, 삼 점으로 골스 승리이기는 한데, 어, 이거는 핸디는 또 포틀랜드 쪽 어떻게 보면은 핸디를 얹힌다면은 영 점 오 점 정도 <laughs> 포틀랜드 프렌승이 네, 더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거든요. 그래서 토니볼에서는 요런 거 잘 안 하는데 내일은 요거 두 개를 다 갈게요. 네. 뭐 둘 중에 하나는 맞겠죠? 근데, 음, 음, 이게 좀 애매합니다. 네. 어, 골스가 이길 것 같은데, 네, 육 점 오 점 차이 뭐 이렇게는 과연 이길 수 있을까? 뭐 약간 의문이 듭니다. 그리고 오히려 저거를 얹힌다면은, 네, 포틀 삼 점 오, 아, 삼 점 오, 어, 포틀이, 어, 육 점 오를 얹히면은, 음, 영 점 오 점 정도 더, 어, 괜찮아지니까 저는 우선 내일 요 경기는 두 개를 다 꼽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레이커스. 네, 약간 빌런의 팀이 되고 있는 레이커스. 원래 빌런의 팀은, 음, 엘에이 클리퍼스였는데, 예, 베벌리도 나가고 약간, 어, 올 시즌에 좀 잠잠하고 그냥 파울 게오르드의 그냥 하드 캐리가 있어서 빌런의 이미지가 좀 많이 좀 빠진 것 같고, 오히려 레이커스가, 어, 빌런의 팀이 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레이커스는 새크라멘토와 경기를 합니다. 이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커스는 지금, 음, 최근 다섯 경기, 홈 다섯 경기에서 석, 세 경기만 잡아냈고요. 미네소타랑 시카고한테 홈에서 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크라가 또 원정에서 완전히 그냥, 예, 동네 북입니다. 원정에서는 디트로이트한테만 한 경기 이겼고 나머지는 다 졌고요. 자, 그리고 이제, 어, 맞대결 펼쳐보면은 레이커스가 이겼고 세크라, 세크라, 레이커스, 세크라. 야, 맞대결 펼쳤을 때는 삼 승 이 패로 세크라가 앞서요. 근데 우선은 홈과 어디 갔죠? 홈과 원정이 구분된 경기력 정리해보면은 둘 다 못 이긴답니다. 둘 다 못 이긴다는데 레이커스가 정말 근소하게 앞섭니다. 레이커스가. 네, 그리고 레이커스가 근소하게 앞서고요. 그리고 음, 맞대결 펼쳐보면은요. 네, 레이커스가 한 삼 점 정도 앞섭니다. 네, 요건 백삼십구 대 백삼십. 네, 이렇게 돼서 레이커스 승리 사이드.
그리고 최근 다섯 경기 살펴보면은 네, 레이커스는 네, 두 경기만 네, 승리를 했고요. 약간 좀 이슈가 있는 두 경기예요. 보니까 디트로이트한테. 네. 어, 그리고 음, 네. 저 뉴욕한테도 졌죠. 육 점 차이로. 인디애나 이거 르브론 제임스가 네, 정말 악당은 이런 것이다. 악당의 실력을 보여주마. 약간 좀 요런 느낌으로 이긴, 이긴 경기고요. 자, 세크라는 다지다가 네, 포틀랜드만 한번 이겼습니다. 네, 그래서 둘 다, 에, 두 팀 다 승리할 수 없다라고 나오는데 뭐 이에프에프라든지 전반적인 숫자는 레이커스가 더 좋습니다. 자, 요 경기 마지막으로 값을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사 점 오 점. 그리고 세크라는 반즈 홈즈를 다 빼버렸어요. 안 나올 수 있어서. 근데 저렇게 되니까 네, 막 그냥 아예 땅을 파고 들어가네요. 땅을 파고 들어가서 핸디 조건은 마이너스 육 점 오 점. 네, 이렇게 나와서 요거는 레이커스 마이너스 육 점 오 핸디, 아, 승리. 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니볼 네, 한 이틀 정도 방송을 안 하고 네, 다시 돌아왔는데 어, 좋은 결과 내일 있으시길 바라고요. 토니볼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